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모여서 이 새벽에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어떤 존재이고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또한 오늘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를 해야 하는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을 살아갈 때 주와 함께 살아가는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기를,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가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세상의 유혹과 세상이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불평과 불만과 그리고 목마름과 메마름과 나의 욕심으로 살기보다는 더욱 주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은혜를 베푸는 넉넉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자녀, 자녀답게 살아가는 법을, 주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지혜를 말씀을 통하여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clears throat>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존귀하신 주의 이름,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오 장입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구약성경 구백구십오 면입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일 절부터 하나님 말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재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clears throat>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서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네 성벽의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아멘.
이십오 장은 어, 찬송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한 찬송은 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오늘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다시 한번 이 절을 다 함께 읽어보시면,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아멘. 여기서 나오는 상황은 돌무더기와 황폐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멸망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성도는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입니다. 그 이유로는 일 절에서 말해줍니다. 우리 일 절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아멘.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옛적부터 정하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실하셔서 쉬지 않으시고 진실하셔서 말하신 것을 꼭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도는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내 삶이 처참하고 빈곤하며 처절해 보일지라도 여전히 성실하시며 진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여 날마다 더욱 찬양하는 것이 성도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믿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 주를 찬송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어 신뢰의 찬양을 어떻게 고백하는지, 어떤 고백인, 고백인지를 보여줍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아멘. 그 고백을 들여다보면 폭풍과 같을 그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가 되어주시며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어주시며 포악한 자와 이방인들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신다고 고백합니다. 폭풍이 닥쳐오는 현실 속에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빈궁한 자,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가 되어주십니다. 정말 별 볼일 없는 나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든든하게 지켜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우리는 어떤 때라도 피할 곳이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어디로 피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품 안에 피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또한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요즘 더욱 더위에 지쳐 있어서 우리가 이 말씀에 더 잘 공감하실 것입니다. 뜨거운 햇빛 아래서 그늘은 우리를 살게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늘로 보호하시고 쉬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자녀들에게 임할 때 심판은 거만한 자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행해질 때 하나님의 자녀는 구원을 입습니다. 구원과 심판은 붙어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아멘. 구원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잔치를 베풀어 주십니다. 구원은 이렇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팔 절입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사망, 눈물, 수치가 더 이상 우리에게 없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더 이상 사망이 우리를 두렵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망으로 인해 이 세상에서 느꼈던 모든 눈물들이 씻겨지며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고 처절하게 하고 어려웠던 모든 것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동시에 우리의 수치가 온전히 제거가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망도 눈물도 수치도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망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삶이라면 그것이 우리의 사망이자 눈물이자 수치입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구원을 받은 온 자들은 오늘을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줍니다. 구 절입니다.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아멘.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
구원을 받은 자들의 모습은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살아갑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이런 삶은, 구원을 받은 삶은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나를 돌아보게 되면 불평과 불만, 시기와 질투, 욕심, 메말라 있고 분노 등으로 가득 차 있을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그 관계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구원을 입은 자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꼭 심판은 보여지는 황폐와 멸망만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황폐하고 메마르고 점점 멸망에 이르는 것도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세상은 계속 우리를 황폐하며 메마르게 하여 멸망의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의 본문이 찬양을 외쳤던 것처럼 우리도 구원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을 향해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 같은 자를 위해 요새가 되어주시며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또한 원수들을 심판하시기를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십니다. 그분이 오늘의 고백처럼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일 절의 고백을 제가 읽음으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한 번 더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멸망 같아 보일지라도, 내 상황이 처절할 그때에라도, 폭풍을 만난 그때에라도 우리가 찬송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존재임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영원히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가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늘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성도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정하신 뜻대로 늘 성실하시고 진실하시며 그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늘 주와 함께 살아가고 주와 함께 구원을 입은 자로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에 반대되는 삶이 아니라 주를 찬송하며 주와 함께 관계함이, 주와 함께 교제함이 나의 기쁨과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폭풍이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닥칠 때 하나님께서는 나와 같이 별 볼일 없는 자에게 요새가 되어주시며 피난처가 되어주시며 그늘이 되어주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구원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 영혼이 점점 황폐하고 메마르고 멸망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주와 함께 교제함으로, 주와 함께 사랑을 나눔으로, 주의 도움을 매번 경험함으로 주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와 함께 같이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봄으로 주를 더욱 신뢰함으로 내 입술과 마음에서는 주를 기뻐함으로 찬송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 행함 가운데에서는 주의 구원을 입은 자로서 사람들과 다르게, 일반 사람들과 다르게 주의 기쁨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평안히 인도하실 주님과 함께 걸어감이 나의 소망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의 기도의 제목과 또한 우리 팔월 팔일 구일 우리 중고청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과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 각자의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